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에어팟프로 케이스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중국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케이스를 구할 수 있는 여건이라서, 그러고 보니까 에어팟 케이스 정말 많이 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떤 한 브랜드를 추천드리기보다는 이런 형태의 제품은 장단점이 뭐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뭐 협찬이라도 들어오면 모르겠는데 <laughs> 케이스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봤습니다. 흔히들 많이 사용하시는 실리콘 케이스, 그리고 최근에 좀 인기가 있는 투명 플라스틱 케이스, 그리고 이거는 뭐 ESR 제품인데 이 투명 케이스에 조금 업그레이드된 버전 정도 됩니다. 사실 중국에 있다 보면 ESR 같이 비싼 제품은 거의 안 사는 편인데 에어팟프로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시장에 제품 자체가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처음 보실 것은 실리콘 케이스. 네, 가장 일반적이죠. 무난하고 저렴하고, 중국에서는 뭐 하나에 우리 돈 몇백 원도 안 되게 구할 수 있는데, 근데 생각지도 못한 이렇게 단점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에어팟 2세대를 제가 구입하고 바로 이 케이스를 씌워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고 어디 떨어뜨린 적도 없는데, 얼마 전에 에어팟프로 구입해서 비교한다고 실리콘 케이스를 벗겼는데, 예, 벗겨? <laughs> 자잘한 스크래치가 엄청 났더라고요. 이게 화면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사용한 건데 오히려 더 많이 났어요. 어떤 제품은 그렇고 어떤 제품은 아닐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런 제품은 중국에서 수입해서 팔기 때문에 비슷비슷할 거라고 봐요. 아무튼 요거 좀 단점 아닌 단점이었습니다. 에어팟프로 케이스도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로 사용을 좀 했거든요. 에어팟 2세대 스크래치 난 거 보고 실리콘 케이스는 좀 신뢰가 떨어졌어요. 싼 맛에 사용했던 건데 이럴 거면 그냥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하고 생으로 쓰는 게 오히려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뭐 충격 흡수도 별로 안 되는 케이스라서 구입하실 때 이런 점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투명 플라스틱 케이스입니다. 최근에 많이들 사용하시죠. 에어팟프로 디자인과 색상을 그대로 살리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뭐 스티커 붙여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꾸미는 분들도 계시고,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것은 아니라서 물론 실리콘 케이스보다는 좀 비쌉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후면에 버튼에 그 구멍이 안 뚫린 제품, 지금 보시는 게 그런 제품인데 버튼을 사실 많이 사용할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기기에 간혹 연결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구입한 제품은 이제 도매 사이트, 중국 최대 도매 사이트에서 초기에 나온 제품을 제가 구입한 거예요. 이게 문제가 너무 딱 맞아요. 엄청 빡빡합니다. 그래서 이게 넣고 빼기가 그러니까 끼우는 게 아니지. <laughs> 그러니까 결합이 참 단어가 애매하네요. 이게 씌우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씌우는 건 어떻게 들어가는데 분리하기가 어려워서 뚜껑 부분 잡고 빼면 에어팟프로 뚜껑 부서질 정도로, 그래서 이 제품은 구입할 때 두 개를 사야 됩니다. 케이스를 분리할 때 이렇게 위에다가 하나 맞추고 바닥으로 툭툭 치면 분리하기가 쉬워요. 아무튼 이 제품 한국에 들여가서 판매하시는 업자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이런 제품 구입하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투명 케이스의 단점 중에 하나가 안쪽에 기포? 네, 이게 생긴다는 거죠. 들뜨는 거예요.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100% 딱 붙기가 어렵기 때문에 하단부는 더 많이 생겨요. 저는 이게 그렇게 보기 싫더라고요. 마치 그 휴대폰 젤리 케이스 씌웠는데 후면에 이 유막 현상 생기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이거는 ESR 제품인데요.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네, 이거는 후면에 버튼 구멍도 있고 기포도 안 생겨요. 나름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고 떨어뜨려도 보호 잘 될 것처럼 생겼죠. 그리고 씌울 때 빡빡하지도 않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자잘한 먼지가 사이로 잘 들어갑니다. 그게 좀 아쉽고, 이 후면의 힌지 부분 보호가 안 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 부분으로 충격이 가해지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또 단점은 제 기준에서는 좀 비싸다는 점. 근데 뭐 좀 기다려보면 중국에서 비슷한 제품들 꽤 많이 나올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은 들어요. 색상을 좀 다양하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도 좀 아쉽고요. 이번 영상은 에어팟프로 케이스 선택하실 때 고려하실 부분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뭐 사실 그냥 원하시는 대로 <laughs> 구입하시면 되긴 됩니다. 뭐 여러가지 사소한 장단점이 좀 있더라 이런 거죠. 네. 그리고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했어요. 뭐 철가루 방지 테이프 붙이고 케이스 뭐 쓰고 뭐 이런데 신경 쓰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그냥 좀 쓰다가 리퍼 받든지 해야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